롯데 커피 프랜차이즈 브랜드 엔제리너스가 지난 이십삼 일 수유역점 리뉴얼 오픈을 기념해 코닥과 콜라보 팝업 메모리랜드를 운영한다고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 엔제리너스 수유역은 방문 및 주문 고객 대상 이 층 메모리 랜드로 입장이 가능한 팔찌를 제공하며 백 퍼센트 솜사탕 증정 이벤트, 메모리 랜드 포토존에서 찍은 사진 및 소원 카드를 남기면 추첨을 통해 코닥 카메라, 롯데월드 티켓, 무료 항공권을 증정하는 이벤트 등 다양한 체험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코닥과 진행한 콜라보 팝업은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운영합니다. 엔제리너스는 유명 베이커리 브랜드와 협업을 통한 베이커리 특화 매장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고 새로운 경험을 원하는 고객의 니즈에 맞춰 지역 상권에 특화된 베이커리를 신선한 커피와 함께 제공한 전략은 베이커리 판매 매장 매출이 십일월 기준 전년 대비 약 삼십칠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등 고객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